안녕하십니까. 11월 7일 금요일 희한수산입니다. 오늘 소형 11척, 안강망 12척, 유자망 조기배 9척 들어왔어요. 자망 3척에서 9,163상자 입판 접수되었습니다. 9,000상자 오랜만이네요. 물건이 이제 다양해지고 많아지고 수조기도 있고 백조기, 참돔 슬슬 나오기 시작했는데 한 상자씩 나오더니 뭐 한두 상자. 백미, 안강망 백미입니다. 이것은 유자망 백미하고는 크기 차이가 있다. 유자망은 23cm 비슷비슷해요. 안강망은 속은 한 1cm 정도 작기도 하고 23cm도 들어있는데 크기 차이가 있어요. 사람이 선별한 거고 유자망은 기계가 선별한 거다. 안강망은 미시알이 또 큰 것들도 있죠. 25cm 이상 된 것들이 한 10여 마리. 유자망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다르다. 선도는 안강망이 다 좋습니다. 씨알은 늘 아쉬워도 발아조기 이런 것들 작죠. 작은데 선도는 더 좋아요. 맛도 있고. 유자망 백미들, 한띠갈치, 띠 없는 거 삼지 이상. 갈치는 유자망도 사람이 선별합니다. 이 물건들 한 군데 다 퍼가지고 실치는 실치대로, 세띠 두띠 한띠 눈으로 여러 명이서 같이, 그러니까 사람마다 보는 눈이 다르고 이걸 또 꼼꼼하게 막 무게 달아서는 못해요. 이렇게 선별하는 것들이 눈대중이죠. 눈대중으로 손으로 만져보고 사이즈를 구분을 합니다. 파조기 소 있고 일반 파조기. 왜 180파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가장 큰 파조기 180파조기입니다. 이렇게 보면 사이즈 차이 약간 있어요. 미세하게 더 큽니다. A급 파들 140, 120, 100미. 일반 정품 100미 사이즈 가장 큰 거예요. 이제 조금 더 커지면 75미까지 나옵니다. 지금 100미 미시아 가운데 있는 것이 24cm, 5cm, 6cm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큰 것들. 그런 것들만 따로 모아서 75미로 빼요. 여배는 많이 못 잡아갖고 배마다 차이가 심하네요. 9척 중에 쭉 보면 저쪽 두 상자 높이 솟아있는 깡치들, 저 두 척은 많이 잡아갖고 배마다 편차가 엄청 심합니다. 이러면 유자망 조기는 한 이제 초여름부터 나오잖아요. 그때보단 지금이 당연히 선도가 훨씬 좋습니다. 날 추워지면 고기들도 좀 단단하고, 한 겨울철 접어들면 이제 당연히 보긴 좋죠. 좋은데 나오는 양이 적어서 가격은 또 많이 올라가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강망 발아조기 사이즈가 좀 아쉬웠던 분들은 그건 뭐 어찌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발아조기는 다 그렇게 속은 잘 알아요.
유자망 쓰셔보는 걸 이제 추천드립니다. 사이즈로 이제 생선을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아니면 이제 안강망 발아족이 큰 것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단가가 좀 있으니까 그 친구들도 이제 속시알은 괜찮죠. 20cm 이렇게 나오니까 발아족이 큰 것들. 잡어들도 다양해지고 있다. 민어, 돌돔 낚시하시는 분들 좋아하죠. 활어에 비하면 훨씬 저렴합니다. 당연히 활어보다 품질은 떨어지겠지만 선어회로도 돌돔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잡은 지 얼마 안 된 것들은 단단하니 쓸만합니다. 자연산 암대야 사이즈는 많이 좋아졌고요. 이러다 뚝 끊깁니다. 뭐 이러다 갑자기 뭐 이만큼 나올 수도 있는데, 쫙 깔려가지고 나올 수도 있는데 예측은 할 수 없습니다. 엊그제 중하새우 그렇게 많이 나오다가 지금 딱 떨어졌잖아요. 뭐 어디 이 마트에서 사왔나 할 정도로 진짜 거짓말같이 바닷속을 알 수가 없어요. 붕장어 큰 것들 약용으로 많이 씁니다. 저런 사이즈는. 돌돔, 선어회도 찾는 사람이 있으면 단가가 좀 있어요. 어쩔 때는 저희들 한 번씩 소개해 드릴 때는 매입해 가지고 가격이 이제 저렴할 때 이렇게 가격 다 보고 사요. 대략적으로. 장사꾼은 아, 내가 이 가격대는 팔만 하겠다 싶은 가격에 이제 매입을 하죠. 꼭 필요한 것들은 가격 안 따지고 사야 되는 것들은 경쟁자가 많을 때는 비싸더라도 살 때가 있는데, 보통은 싸게 살려고 눈에 레이저 나옵니다. 경매할 때는 보면 평어도 엄청 많고요. 평어 연중 가장 저렴한 시기예요. 이런 물때가 초물때는 선도가 아주 좋고 잡힌 양이 적으니까 크기가 좀 아쉽고요. 근데 이렇게 한 살이 보름 동안 그 중간에 한참 잡기도 하고 하루 정도 모여 있기도 하고 물건이 이럴 때는 좋죠. 와, 대하 좋습니다. 침 넘어가네요. 대하 좋아해서 아이들도 그렇고 선도도 좋고 지금 묵은 게 없어서 검은 띠가 많이 없잖아요. 보시면 맨질맨질 해가지고 저런 것들 한 10kg에 한 15마리, 16마리 정도 올라갑니다. 지금 가장 커졌어요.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단가가 조금 뛰었습니다. 사이즈도 커지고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엄청 저렴합니다. 3년, 4년 전에 대하 일절 안 나올 때도 저희 이제 대하 매입을 했었어요. 그래서 명절에 써야 되니까 튀김용으로 시장에서 많이 찾습니다. 그래서 이제 냉동을 해 놓으려고. 그러면 뭐 키로에 소비자가만 한 5만 원씩 갑니다. 최근에는 3만 원대니까 가격이 나쁘다고 볼 수 없죠. 양식 흰다리 새우도 이제 2만 원대 유통이 되니까요. 5미, 4미 사이즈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애들이네요. 최근에 이렇게 큰 사이즈들이 없어서 이런 것들 3미로 만들고 이런 것들 4미로 만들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한 띠, 두 띠 풀치들. 자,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배가 만땅이다. 양각망이든 유자망이든 금요일 택배 오늘 마감이고요. 경매는 내일까지 있습니다. 내일까지 있고 내일은 택배가 안 되고 일요일은 또 택배가 돼요. 그래서 저희는 일요일 보내드리는 식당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냉장고에 잘 넣어 놓습니다. 포장해가지고 그대로 있어요. 녹지도 않고 참고하십시오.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